중이 천재 김진환 교과서 어, 레슨 오 어, <coughs> 본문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제목 한번 볼까요? The toughest marathon in the world. 자, tough 하면 어, 거친, 힘든, 뭐 질긴 등의 뜻인데요. 여기서는 힘든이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tough의 최상급이죠. 그래서 가장 힘든 마라톤 in the world, <coughs> 세상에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Reaching the finish line of marathon is hard. 자, 문장이 어, 길지도 않지만 어, 주어가 길죠. 그죠? 그래서 is 여기가 동사니까 죄송합니다. 이게 예, 클릭이 잘 안 돼서. 자, 어, reaching the finish line of marathon 이 전체가 앞부분이 주어가 될 것이고요. 핵심 주어는 그 중에 reaching이 됩니다. 즉, reach, 도달하다라는 동사의 동명사 형태죠. 동명사 reaching, 도달하는 것이 is hard, 형용사 보어입니다. 그래서 도달하는 것은 어렵다. 자, 동사가 삼 인칭 단수 형태죠. 예, 동명사는 뒤에 어떤 행위들이 붙어도 기본적으로 <coughs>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동사 이 자리 are, are가 아니라 is가 된다는 것, 어, 단수 취급한다는 것 주의해 주십시오. 그럼 내용은 reaching, 도달하는 것, 어디에? The finish line of a marathon, 마라톤의 경주에 어, finish line, 결승선에 도달하는 것은 어렵다. 그렇죠. 마라톤 끝내는 게 쉽지가 않죠. Still, some runners are looking for an even bigger challenge. 자, still이 고요한, 움직이지 않는, 뭐 여전한 등의 어, 형용사 또는 부사의 뜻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문장의 제일 앞에 뜻이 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부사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접속사처럼 문장 제일 앞에 오지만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 마라톤은 결승선 도달하는 것 자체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some runners 주어입니다. 어떤 달리기 주자들은 <coughs> are looking for, 예, 동사네요. 그죠? 찾고 있습니다. 뭐를? An even bigger challenge. 어, 훨씬 더 큰 도전을 찾고 있습니다. 자, 큰 도전, big challenge 하면 되는데 big라는 형용사의 비교급이 challenge를 수식하죠. 그래서 그것을 더 강조하기 위해서 even이 온다는 것. 뭐죠? 예, 형용사의 비교급은 어, even으로 수식한다는 것. 중요하죠. 잘 봐주십시오. 훨씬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것 말고도, even 말고도 비교급을 수식하는 부사 또는 부사구가 뭐가 있죠? 예, much. 있나요? 네, 그 다음에 far 또는 still, a lot 등이 비교급을 수식할 수 있는 부사입니다.
They want to test themselves in, in tougher conditions. 자, 그들은 주어입니다. 그들은 됐나요? Want, 원합니다. 동사합니다. 뭐 하기를 원한다? To test. 예, 시험하기를 원합니다. To test가 뭘로? 예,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want의 목적어가 되죠. 그들은 시험하기를 원합니다. 누구를? 그들 자신을 in tougher condition. 더 힘든 상황에서. 됐나요? <coughs> They go to extreme parts of the world to run under the burning sun or in the freezing wind. 자, they, 그들은, 주어들은 갑니다. 동사로 갑니다. 어디로 가나요? To extreme part of the world. 자, 여기까지가 부사구라고 봐야 되겠죠. They go 해서 그들은 간다. 문장의 주성분은 끝났습니다. 그러면 어디로 간다? 극단적인, 극도의 영역 부분으로 갑니다. 세상에서. 됐나요? 세계의 극단적인 어떤 곳으로 간다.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세계의, 조금 더 멋있게 말하면 세계의 극한 지역으로 간다. 자, 왜 갈까요? <coughs> To run, 달리기 위해서 갑니다. 예, 요 to 부정사는 뭐 하기 위하여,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예, under, 어떤 상황 아래에서 달리기 위하여 세상의 극한 지역으로 갑니다. 어디에서? Under the burning sun, 예, 이글이글 타오르는 태양 아래에서 달리기 위하여, 또는 in the freezing wind, 어, freezing 하면 얼리는 듯한, 그렇게 하면 되겠죠. 아주 추, 차가운 바람에서 달리기 위하여 세상의 극한 지역으로 간다. 죄송합니다. 자, 어디가 떠오르죠? 사막이나 어, 남극, 북극 이런 곳이 떠오르죠. 그죠? 예, 그런 데 간답니다. The Antarctic Ice Marathon is one of the toughest marathon in the world. 자, The Antarctic Ice Marathon. 이게 바로 마라톤 경기 이름이죠. 그죠? Antarctic 하면 남극의라는 뜻입니다. <coughs> 남극의, <coughs> 남극의 얼음 마라톤은 됐나요? 동사 is입니다. 무엇입니다? One of toughest, toughest marathon. 자, 이 부분 보어인데 뭘 또 봐야 되죠? 예, one of the 최, 아니, 그 최상급, 그 다음에 복수명사죠. 예, 요 S 붙는 거 눈여겨서 봐주십시오. 그래서 어, 남극 얼음 마라톤은 세상에서 가장 힘든 마라톤 중에 하나입니다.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됐나요? In the world. 됐죠?
The runners race forty-two point one nine five kilometers in the Earth's coldest place. <coughs> 자, the runners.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기침이 나서요. The runners. 그 주자들은 어, race. 이, 여기서는 race를 동사로 보셔야 되겠네요. 그죠? 달립니다. 레이스가 명사가 되면 경주가 되죠. 그죠? 어, 달리기 선수들은 달립니다. 사십이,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이게 목적어입니다. 그죠? 어디에서? 여기에서. 이 부사구에서. 어, in the earth's coldest place. 지구의 가장 차가운 장소에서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됐나요? They run on snow and ice. Antarctica is filled with dangers. 자, 두 개의 문장인데요. 그들은, 주어는 run, 달립니다. On snow and ice. 예, 얼음과 눈 위에서, 눈과 얼음 위에서 달립니다. 자, Antarctica, 남극 대륙이죠. 남극은, 남극 대륙은 어, is filled with, be filled with죠. Be filled with 세트입니다. 무엇으로 가득 차 있다. 무엇으로 가득 차 있다? 예, danger, 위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됐나요? <coughs> The runners could lose their lives if they go off the course. 자, 그 달리기 <laughs> 주자들은 could lose, 어, 뭐 할 수도 있다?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무엇을? 그들의 삶을, 생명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자, 조건절이 붙었습니다. 뭐 한다면, 예, if they go off, 그들이 어, go off, 벗어난다면, 어디를, 예, the course, 그 달리는 <laughs> 그 길을 벗어난다면 그들은 그들의 생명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Usually marathon runners try to break their own record. 자, usually 대개 또는 보통은 부사구, 부사, 부사구요. 마라톤 러너들은, 마라톤 <coughs> 달리기 선수들은 try to, 자, try가 동사인데 try는 to 부정사를 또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할 수 있는데 어, 뜻이 달라지죠. 그래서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면 뭐 하려고 노력하다가 되죠. 애쓰다. 어, 보통 마라톤 선수들은 깨려고 노력합니다. 무엇을? 그들 자신의 기록을. 기록을 갱신하려고 노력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됐나요? 예.
<coughs> 그 다음 문장. But most runners in Antarctic Ice Marathon do not set uh, any uh, time goal. 자, 그러나 대부분의 마라톤 선수들 어디에서 달리는, 예, 어, 남극 얼음 마라톤에서 달리는 선수들은 이까지가 주어입니다. 그죠? Do not set, 어, 설정하지 않습니다. 어, 무엇을 어떤 시간 목표도 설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대부분 마라톤 선수들은 기록을 단축하는 것이 목적, 목적인데 이 남극 얼음 마라톤 선수들은 시간 목표를 세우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됐나요? 예. Just finishing the race safely is their main goal. 자, just finishing the race safely. 길지만 역시 주어이고요. 핵심 주어는 finishing이죠. Finishing 앞뒤로 붙었습니다. 그죠? 단지 끝내는 것. 무엇을? 그 레이스를 안전하게. 그 레이스를 안전하게 단지 끝내는 것만이 무엇이다? 이다. 동사이다. 그들의 주된 목표이다. 됐나요? 보어죠. 너무 힘드니까, 힘든 곳이니까 이거는 기록 빨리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끝내기만 끝내도 어, 성공하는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다는 거죠. The most difficult part is the freezing wind. 자, 가장 어려운 부분은 무엇에? 그 마라톤에 바로 무엇이다? 동사이다. 됐, 됐나요? 자, 무엇이다? The freezing wind. 예. 얼게 하는 듯한 차가운 바람이다. 보어입니다. 자, 그 다음 Temperatures often drop to minus forty degrees Celsius. Also, running on snow and ice is really tough. 자, temperature, 기온은 주어입니다. 그죠? 종종 often 부사입니다. 어려운 말로 빈도 부사라 그러는데요. 뭐 어느 정도 자주 하는가에 대한 부사는 어, 이렇게 일반 동사 drop 앞에 위치합니다. 자, 동사 drop 떨어집니다. 어디까지 떨어진다? 예, 마이너스 사십 도씨까지 떨어진다. 예, 요 숫자 읽을 때 마이너스 forty degrees Celsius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물론 다른 방법으로 forty degrees Celsius below zero 이렇게도 읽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마이너스 바로 붙여서 읽는 게 조금 더 편하죠. 예, 그래서 온도는 종종 마이너스 사십 도 아래로 떨어집니다. 사십 도까지 떨어집니다. 됐나요? 또한 running on snow and ice, 아, 얼음이나 눈 위를 달리는 것은 어떠합니다? 그쵸? Really tough, 정말로 힘이 듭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 자세히 한번 보시고요. 이어가겠습니다.
파트인데요. The Marathon des Sables is another challenging marathon. 자, 여기 지금 des, des Sables 있죠. 이 부분이 불어에서 온 단어입니다. 불어의 사막에 해당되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아마 프랑스 쪽에서 시작된 마라톤 이름인 것 같은데 어, 여기서는 그냥 사막 마라톤이라고 할게요. 사막 마라톤은 됐나요? Is입니다. 또 다른 challenging marathon, 또 다른 도전적인 마라톤입니다. 아까는 남극 마라톤을 했었죠. 이번엔 사막 마라톤입니다. 그죠? 예. The runners cover two hundred fifty-six kilometers through the Sahara over seven days. 자, the runners, 그 달리기 선수들은 cover, 예, 동사가 cover인데요. 달리기 선수들이 덮다 이상하죠. 예, 여기서 cover는 동사로서 달린다 또는 이동하다라고 보통 이야기합니다. 이동, 이동하다. 그래서 달리기 선수들은 무려 이백오십육 킬로미터를 이동합니다. 예, through the Sahara, 사하라 사막을 관통해서, 통과해서. 그것도 over seven days, 칠 일을 더, 칠 일 이상을 이용해서 사하라 사막을 관통하며 어, 이백오십육 킬로미터를 이동한다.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면 그 주자들은 <laughs> 어, 통, 아니, 이동합니다. 이백오십육 킬로미터를 어, through the Sahara, 사하라 사막을 통과하며 어, 사, 칠 일 이상 동안, 그 정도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They must carry a sleeping bag and something to eat. 자, 그들은 must carry, 조동사와 일반 동사가 합쳐서 동사를 형성하죠. 그들은 어, 가지고 다녀야만 합니다. Sleeping bag, 침낭이죠. 그리고 something to eat, 뭔가 먹을 것을 가지고 다녀야만 합니다. 됐나요? They must also carry a compass because it is useful for finding their way. 자, 그들은 또한 가지고 다녀야만 합니다. Must carry 사이 also가 끼어들었죠. 무엇을 가지고 다녀야 하나요? A compass, 나침판이죠. 예. 그러고 나서 because 부사절이 덧붙었습니다. 왜냐하면 it is useful, 그것은 어떠하기 때문입니다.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it이 받는 것은 a compass가 되겠죠. 그죠? 어, 그들은 컴파스 또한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나침판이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be useful for ing 하면 be useful for ing 하면 뭐 하는데 유용하다 이런 뜻입니다. 찾는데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Their way, 그들의 길을 찾는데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됐나요?
During the marathon, they only get a few bottles of water each day. 자, during the marathon, 마라톤 하는 기간 동안에 됐나요? 부사구인데요. During 뒤에 이렇게 어떤 어, 기간을 명하는 어, 처음과 끝이 있는 어떤 기간의 명사구가 오죠. 그죠? 그래서 그 마라톤 기간 동안에 됐나요? 마라톤 기간 동안에 만약에 이걸 while로 바꾼다면 while도 뭐 하는 동안이죠. 그러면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죠? While they run the marathon 이런 식으로 바뀌어져야 되죠. 어, 어쨌든 마라톤 동안에 they only get, 그들은 받습니다 또는 얻습니다. A few bottles of water. 예. 자, 물은 water는 셀 수 없는 명사라서 이 물을 세고 싶을 때는 그 물을 담는 용기, bottle, 어, 뭐 컵, glass 이런 것들을 가지고 세, 세게 되죠. 그죠? 그래서 어, bottle of water 하면 물 한 병인데 물 몇 병, a few 하면 셀 수 있는 명사 중에 몇 개, 조금 적은 수, 몇 개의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몇 개의 물 몇 병만을 get, 어, 얻습니다. 즉 받게 됩니다. 제공받습니다. Each day, 날마다 이런 말입니다. 됐나요? The runners fight the tough conditions of the desert. 자, 그 주자들은 fight, 싸웁니다. 무엇과 싸우나요? The tough condition, 힘든 조건들과 힘든 상황들과 싸웁니다. 환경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Of the desert, 그 사막의 힘든 환경과 싸웁니다. They run, on, <coughs> they run under the burning sun and temperatures often go up to fifty degrees Celsius. 자, 그들은 달립니다. 어디에서 달리나요? 예, under the burning sun. 이글이글 타오르는 태양 아래에서 달리고요. 그리고 under temperature죠. 어떤 기온 아래에서 달립니다. 됐나요? 근데 그 기온은 often go up to fifty Celsius, degrees Celsius. 종종 go up to, 예, up to죠. up to가 up to 뒤에 숫자가 주로 나오고요. 어디까지 그런 뜻입니다. 그죠? 자주 오십 도까지 오르는 그런 온도 아래에서 달립니다. 됐나요? 아, 이걸 다시 다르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어, 그들은 달린다. 이렇게 주어 동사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 temperature를 또 다른 주어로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 조금 더 구조가 심플해지겠습니다. 수정하겠습니다. temperature 기온, 그 다음에 they 주자들, 그리고 go를 또 다른 동사 이렇게 보시면 이 and를 문장 대 문장 연결한 것으로 보는 게 조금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지금 under 밑에 부사구 연결한 걸로 해도 뭐 무방하지만 지금 그들은 달립니다. 그 다음 온도는 새로운 주어로 보겠습니다. 그죠? 온도는 자주 go up to fifty degrees Celsius. 온도는 종종 오십 도까지 오릅니다. 이제 이렇게 해버리면 이 문장과 이 문장이 조금 연결되는 게 부자연스럽기 때문에 제가 한 주어 밑에 어, 부사구가 연결된 것으로 해봤는데 그렇게 되면 조금 예, 어, 요거 동사 부분을 처리하기가 깔끔하지 않아서 이걸 주어로 보고 새로운 동사로 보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they도 주어 동급이고, 그러니까 they와 temperature가 동급이고 run과 go가 동급으로 두 개의 문장을 and로 연결했다고 그냥 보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They sometimes face sandstorms. 자, 그들은 가끔씩 face, 직면합니다. 또는 만납니다. Sandstorm, 모래 폭풍을 만납니다. 됐나요? 모래 폭풍을 직면하게 됩니다. In the nineteen ninety-four ninety-four race, one runner got lost during a sandstorm. 자, 천구백구십사 년 경주에서, 경기에서 뭐 등등 부사구고요. One runner, 한 주자가 주어입니다. 그죠? 어, got lost 하면 원래 got만 동사이고요. got lost 하면 길을 잃다가 되죠. 물론 lost는 정확히 말하면 형용사 부사가 됩니다. 그죠? 아니, 형용사 보어가 됩니다. 그래서 한 주자가 got lost, 길을 잃었습니다. During a sandstorm, 그 모래 폭풍이 부는 동안에. 그 정도 하면 되겠네요. 그죠? He walked and walked for the next nine days without any water. 자, 그는 걷고 또 걸었습니다. 걷고 또 걸어 동사가 반복해서 두 번 나왔네요. 그죠? 어, for 뭐 하는 동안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죠? 요 부분. 아까 during 뭐 하는 동안이었죠. During 뒤에 이렇게 명사구가 잘 오고요. For 뒤에는 구체적인 숫자를 나타내는 말들이 잘 나옵니다. The next nine days, 그 다음 구 일 동안을 걷고 또 걸었습니다. 그쵸? 그리고 추가적인 부사구입니다. Without, 무엇 없이, any water, 어떤 물도 없이, 물도 한 방울의 물도 없이 그 다음 구 일 동안을, 즉 길을 잃고 구 일 동안을 걷고 또 걸었습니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 본문 해설이었습니다.